33페이지 확인 1-1번 1-1번 0부터 5까지 숫자로 두 자릿수를 만들 때, 두 자릿수를 만드는데 1, 2자리 숫자가 12자리 숫자보다 더 크다. 그럴 때 모두 몇 개인가? 이걸 만족하는 두 자릿수는 모두 몇 개입니까? 그럼 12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하나씩 대입해보면 0은 못 들어오죠. 0이 오면 두 자릿수가 안 되니까 1이 올 수 있고, 1이 올 때 1, 2자리에는 들어올 수 있는 숫자가 더 큰 숫자가 와야 되니까 0은 또 못 와요. 2, 그리고 3, 4, 5. 여기 12자리, 여기 1, 2자리일 때 들어갈 수 있는 수는 2, 3, 4, 5, 4개 들어갈 수 있고, 12자리에 2가 올 때는 3, 4, 5, 3개. 12자리가 3이면 4, 5, 2개. 4가 오면 5, 1개 들어갈 수 있네요. 그래서 5일 때는 더 큰 숫자가 없으니까 안 되고, 그래서 이걸 다 더해주면 10개. 0부터 5까지 숫자로 두 자릿수 만들 때 1, 2자리 숫자가 12자리 숫자보다 큰 수는 모두 10개가 됩니다.